탐미주의자 piiin이 삼육공 캠과 목소리로 직접 전하는 발칸반도 VR 여행기 다섯 번째 장소는 크로아티아의 지상낙원이라 불리는 듀브로브니크다. 이곳만의 특별한 성벽 투어는 모두가 극찬해 마지않는 코스인데 지금 도심을 둘러싼 성벽 위를 쭉 따라서 걷고 있다. 과거에는 방어 요새이자 전망대였던 성벽이 관광객들이 줄지어 다니는 명소가 되다니. 성벽 바깥쪽은 파란 빛깔의 아드리아해가 보이고 성벽 안쪽은 올드시티의 골목골목이 보인다. 그런데 죽어있는 모델하우스 같은 도시가 아니라 청명한 하늘에 빨래가 널려있고 아이들이 골목 안을 뛰어다니며 향긋한 오렌지 나무가 정원에서 보인다. 사람 냄새 나는 리얼 시간여행이랄까. 만족도 이백 퍼센트였던 두 시간여의 성벽 투어가 끝난 후 완주를 자축하며 아드리아해를 배경으로 맥주 한 잔을 마셨다.